안녕하세요. 아이마이폰입니다. 여러분이 아이폰에서 친구 찾기라는 위치 공유 앱을 사용한 적이 있나요? 이 앱을 통해 친구와 서로의 실시 위치를 쉽게 공유할 수 있는데 위치 공유를 하고 싶지 않지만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제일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iMyFone AnyTo를 이용하는 겁니다. iMyFone AnyTo는 위치 변경 도구로 다양한 이동 모드를 제공하고 아무도 모르게 위치를 원하는 곳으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지금 바로 보시죠. 먼저 아이마이폰 웹사이트에 방문하고 AnyTo 윈도우나 맥 버전을 다운로드하고 설치합니다. AnyTo를 실행하고 시작하기를 클릭합니다. USB 케이블로 아이폰을 PC에 연결하고 연결된 기기를 선택합니다. 계속하기 전에 아이폰의 잠금을 해제해야 합니다. 지도가 로딩되면 왼쪽 검색 상자에서 원하는 장소 이름이나 좌표를 입력합니다. 이동하기를 클릭하면 위치가 즉시 입력된 위치로 변경됩니다. 아이폰에서 친구 찾기를 실행하면 현재 위치가 이미 변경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위치 공유 대상의 앱에서도 변경된 내 위치가 보입니다. 자, 아무도 모르게 친구 찾기에서 위치 변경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했습니다. 지금 바로 iMyFone AnyTo를 설치하여 위치 변경 체험해 보세요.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봐요.